안녕하세요. 실전 엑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번 강좌 시리즈는 엑셀을 전혀 모르는 분들이 차근차근 기본부터 배워나가는 취지로 제작하였습니다. 고급 사용자분들은 나중에 나올 영상들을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저는 19년째 호주에서 공인회계사로 광업에 종사 중입니다. 앞으로 기본도 다루겠지만 실전에서 제가 업무 중 어떻게 엑셀을 활용하고 있는지, 그리고 저도 새로운 걸 배우면 그때마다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어가 제가 100% 능숙하지 않으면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엑셀은 무엇인지 간략하게 알아볼 건데요. 엑셀은 마이크로소프트에서 개발한 스프레드시트 프로그램으로 데이터를 관리하고 분석하는 데 사용됩니다. 벌써 출시한 지 35년이 넘게 된 프로그램이고요. 맨 처음에 애플의 매킨토시용으로 먼저 출시가 됐습니다. 그간 많은 버전이 출시되었는데요. 아마 최소 한 16개 버전이 출시되었지 않나 하는데요. 그간 출시된 대표적인 버전들 화면 지금 살펴보시면 초반에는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었지만 2000년도 후 버전들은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은 걸 볼 수 있고요. 이렇게 또 오래된 버전들 보니까 또 흥미롭네요. 이렇게 2007년, 2010년, 제일 최신 버전이 2021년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럼 스프레드시트란 무엇일까요? 스프레드시트란 데이터를 표 형태로 정리하고 분석하는 데 사용되는 프로그램을 말합니다. 엑셀은 각 셀에 숫자, 텍스트, 공식, 차트 등을 입력할 수 있으며 이를 이용해서 데이터를 계산하고 가시화할 수 있습니다.
엑셀은 데이터를 처리하기 위해 수학적인 계산을 수행할 수 있는 함수와 공식 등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서 sum 함수를 사용하여 여러 셀의 값을 더하거나 average 함수를 사용하여 여러 셀의 평균 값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또한 if 함수를 사용하여 조건에 따라 다른 값을 출력하는 등의 복잡한 계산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를 시각적으로 보여주기 위해 엑셀은 차트를 제공합니다. 차트는 데이터를 그래프보다 다른 형태로 시각화하여 보여주는 도구입니다. 이를 통해 데이터를 보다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엑셀은 여러 데이터를 연결하여 분석하는 기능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여러 시트의 데이터를 한 곳에서 모아서 분석할 수 있는 피벗 테이블 기능이 있습니다. 피벗 테이블을 이용하면 복잡한 데이터를 쉽게 분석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급 기능들은 나중에 차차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엑셀의 주요 사용 분야로는 회계, 재무, 통계, 마케팅, 인사관리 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회계부서에서는 예산 작성, 재무제표 작성, 원가 계산, 결산 보고서 작성 등에 사용됩니다. 물론 큰 기업들은 보통 SAP 같은 ERP, Enterprise Resource Planning 약자지요, 시스템을 사용하기 때문에 위에 많은 기능들을 엑셀에서 직접 수행하진 않는 경우가 많고요. ERP 시스템은 인사, 회계, 물류, 제조, 서비스 등 기업 활동의 전 부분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통제하기 위한 통합 정보 시스템입니다. 자료 화면 보시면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미국 포춘 1000 대표 기업들 상당수가 SAP를 사용 중인 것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제가 근무하는 곳도 SAP를 사용 중인데요. 실제로 SAP 같은 시스템을 사용하더라도 데이터를 엑셀로 불러와서 추가 작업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엑셀은 아무리 ERP 시스템이 좋아도 직장인이면 필수 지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업무용 말고도 일상에서 가계부 작성, 시간표 관리, 데이터 분석이나 계산, 주식 포트폴리오 관리 등등 엑셀을 활용할 수 있는 분야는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은 먼저 기본 중에 기본 엑셀의 user interface UI부터 배워볼 텐데요. 그럼 먼저 제가 엑셀을 열어보겠습니다.
우선 제가 사용 중인 버전은 마이크로소프트 365에 포함된 버전이고요. 버전마다 약간씩 메뉴의 위치나 생김새 등등이 다를 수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엑셀을 실행하면 먼저 이런 화면이 뜨는데요. 저희는 우선 새 통합 문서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여기 우측 하단에 마우스 그림이 있는데요. 여기에는 제가 마우스 버튼 클릭할 때 노란색으로 어떤 버튼을 클릭하고 있는지 표기가 됩니다. 제가 일일이 클릭했다고 말씀 안 드려도 여기 보시면 따라하기 쉬우실 거고요. 또 제가 키보드로 단축키 같은 걸 누르면 제가 누른 키들이 우측에 표기가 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 제가 Ctrl C 복사하기 누르면은 여기 이렇게 나오죠. 우선 맨 위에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위에서부터 시작하면 맨 위에 부분을 메뉴 또는 탭이라고 하고요. 여기 말하는 거죠. 그 아래 부분을 리본 메뉴라고 합니다. 여기요. 각각 여기 탭에 누를 때마다 리본 메뉴가 바뀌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각각의 리본 메뉴에서 다양한 명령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아랫줄이 빠른 실행 도구라고 합니다. 여기에는 사용자가 원하는 자주 쓰는 기능들을 지정해 놓을 수 있는데요. 원하는 기능이 여기저기 탭에 있는 경우 왔다 갔다 하지 않고 한 곳에서 실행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여기 보시다시피 저는 붙여넣기, 값 등등 몇 가지를 이렇게 설정을 해 놨는데요. 제가 자주 쓰는 기능들, 나중에 여러분들도 자주 쓰는 기능들 설정해 보시기 바라고요. 버전에 따라서는 이 빠른 실행 도구 이 바가 여기 위에 초록색 있는데 쪽이 나오는 경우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설명드릴 부분이 이 박스인데요. 이 박스는 이름 상자라고 합니다. 현재 A1이라고 나오는데 지금 선택되어 있는 셀이 어딘지 알려줍니다. 여기 A1 선택되어 있죠. 그래서 제가 만약에 여기를 누르면은 B1, 그래서 B1으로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박스는 함수를 확인하거나 취소하는 버튼과 이 X 그리고 이 tick mark, 그 다음에 여기 이걸 누르면은 함수 마법사를 불러오는 버튼입니다. 실제로 그렇게 자주 쓰지는 않고요. 이거는.
조금 엑셀에 익숙해지면은 웬만한 그 함수들은 다 외우고 있기 때문에 굳이 이걸로 쓰는 경우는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 이 긴 빈 공간이 수식어를 입력하는 수식 입력줄입니다. 여기는 클릭을 해서 이렇게 수식어를 이렇게 넣을 수도 있고요. 텍스트를 쓸 수도 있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A, B, C, D 순서로 있는 이 부분을 열, 영어로는 column이라고 하고요. 위에서 이렇게 아래로 1, 2, 3, 4 순서로 있는 부분을 행, 아니면 영어로는 row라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셀이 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셀은 요 사각형, 요 한 공간을 말하는 건데요. 셀은 엑셀에서 데이터를 입력하고 편집하는 데 사용되는 요소입니다. 각 셀은 행과 열의 교차점에 위치하며 숫자, 텍스트, 공식 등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아까 제가 보여드렸듯이 여기 선택하면 이름 상자에 B3로 바뀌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B열과 3번 행이 교차하는 지점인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아래 부분 여기를 시트라고 하고요. 시트는 엑셀 문서의 한 페이지입니다. 지금 열려있는 파일을 통합해서 이것을 워크북이라고 하고요. 그 안에 한 페이지를 시트라고 부릅니다. 한 시트 이상 사용하시고 싶으실 때는 이 여기 플러스 버튼 걸 눌러주면은 새로운 시트가 생기고 시트 2로 자동으로 이름이 생성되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두 시트를 클릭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단축키 하나 말씀드리면은 시트 이동하실 때는 키보드로 Control Page Up 아니면 Control Page Down. 여기서 표기가 Next로 뜨는데 이게 잘못된 거고요. Page Down입니다. 하면은 이렇게 시트가 바뀌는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여기 오른쪽 아래 여기 세로로 위치한 이 바는 스크롤 바라고 부릅니다. 인터넷 뭐 브라우저 같은 것들이랑 동일하게 위아래 좌우로 문서를 스크롤하는 데 사용됩니다. 문서가 너무 커서 한 화면에 표시되지 않는 경우 이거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문서를 이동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기 화살표 클릭을 해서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이 아래 여기를 상태 표시줄이라고 부르는데요. 상태 표시줄은 문서의 정보를 표시하는 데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 셀 값의 합계 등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보여드리면 이렇게 이 두 셀을 선택하면은 평균값, 개수, 그리고 합계 이런 것들 이제 표기되는 걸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오른쪽에 여기 개인적으로 전 잘 사용하진 않지만 페이지 보는 법을 바꾸는 버튼들과 이렇게 페이지 레이아웃 view로 바꾸는 거고요. 이건 기본, 그리고 이건 페이지 나누기, 미리 보기. 그 다음에 그 오른쪽에는 문서를 크게 했다 작게 했다 할 수 있는 문서 확대 축소 설정이 있습니다. 플러스나 마이너스 눌러서 바꿀 수 있고요. 이 숫자에 클릭을 하시면은 기본 설정되어 있는 값들을 이렇게 골라서 설정하거나 여기 사용자 지정에 가셔서 원하는 비율을 입력하시고 선택하시면 이 80%로 설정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간단한 수식어 몇 가지를 배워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시청 많이 해주시고요. 감사합니다.